지금부터 어린이 교통안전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약속부터 배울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보는 신호등은 네모난 신호등입니다. 빨간불일 때는 다들 아시다시피 절대 건너가면 안 돼요. 그리고 초록불일 때는 약속을 지켜서 건너가면 되고요. 그리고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곧 빨간불로 바뀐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다음 신호등, 즉 다시 빨간불에서 초록불 바뀌면 기다렸다가 건너가면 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는 약속 첫 번째는 횡단보도 앞에 선다인데요. 자동차가 왼쪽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왼쪽과 거리가 먼 오른쪽 또는 화살표 방향에 그어진 쪽에 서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기 남자친구가 고개를 돌리고 있는데요. 자동차가 왼쪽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빨간불에서 초록불 바뀌면 바로 건너가질 않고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을 살펴본 후, 그리고 세 번째는요, 왼쪽 손을 들면 됩니다. 자동차가 오는 쪽 손을 드는데요. 왼쪽에서 자동차가 오고 있기 때문에 왼쪽 손을 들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건너가기 전에 친구들은 초록불이 바뀌었다고 건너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자동차는 빨간불이 바뀌었는데도 멈추질 않고 지나가는 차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초록불이 바뀌어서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을 살피고 왼쪽 손을 들면 차가 멈췄는지 꼭 확인을 한 후 다섯 번째 건너가면 됩니다. 저기 친구가 지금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바꿔 들었는데요. 자동차가 반대편인 오른쪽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손을 바꿔 들었어요. 하지만 내 손에 짐을 들고 있다면 짐을 드는 손을 바꿔 들다가 사고가 날 수 있으니 고개만 차가 오는 쪽으로 한 손만 들고요. 확인하고 건너가시면 됩니다. 무단횡단이란 신호를 지키지 않고 건너가거나 아니면 횡단보도가 아닌 길을 건너가는 것을 무단횡단이라고 하는데요. 무단횡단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도로에 여러 개의 횡단보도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횡단보도가 없는 곳은 이렇게 육교를 건너가면 됩니다. 그리고 횡단보도도 없어요, 육교도 없어요 하면은요, 주위를 살펴보면 이렇게 지하도도 있기 때문에 꼭 길을 건널 때는 횡단보도나 육교 그리고 지하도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건너가면 됩니다.
자동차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버스를 기다릴 때는 자기 시간보다 5분에서 3분 정도 일찍 나와서 기다린다면 뒤에 친구들이 친구들을 기다리지 않고 빨리빨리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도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질서 있게 타고요. 버스에서 내릴 때는 뛰어내리지 않고 항상 지나가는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내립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렸을 때 친구들, 여자친구들은 치맛자락이나 잠바, 남자친구들은 태권도 도복끈 등이 자동차 문에 걸렸는지 확인하고 내려야 됩니다. 자, 운전하시는 분이 친구들 옷이 자동차 문에 걸린 줄 모르고 출발해버리면 친구들이 끌려가서 다칠 수가 있거나 아니면 죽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꼭 자동차 문에 내 옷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뒤를 돌아보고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렸을 때는 주변에서 뛰어다니지 않고요. 꼭 집이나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 학원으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동차를 안전하게 탈 때는요, 항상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에 앉아야 돼요. 자, 저기 친구 보니까 앞좌석에 앉았는데요. 아빠가 아무리 운전을 잘하시더라도 다른 아저씨가 아빠 차를 쿵 하고 받아버리면 앞좌석에 있을 때는 큰 유리창이 친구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앞으로 튕겨져 나가서 혹시 유리가 깨어지면 크게 다칠 수가 있대요. 자, 그래서 뒷좌석에 앉아라는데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으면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앞으로 튕겨져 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친구가 저는요, 앞좌석에 앉아서 안전벨트를 착용하기 때문에 앞좌석에 앉아도 돼요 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앞좌석에는요, 이렇게 에어백이라는 게 있어요. 에어백은 어른들 크기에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에어백이 터졌을 때는 어른들 가슴 위쪽으로 터지게 됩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키가 작기 때문에 에어백이 터졌을 때 친구들 얼굴에서 에어백이 터진대요. 자, 그러면 에어백이 터져서 교통사고가 나고요. 119가 올 때까지 저 풍선 같은 게 친구 얼굴을 막아서 숨을 쉴 수가 없게 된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앞좌석에 앉지 않고요. 뒷좌석에 앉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는 이렇게 꼭 안전띠를 착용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안전하게 놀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자전거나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는데요. 자전거나 인라인 스케이트도 바르게 타지 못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 팔꿈치, 손, 무릎 이렇게 네 군데에 안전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안전보호장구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호장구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머리 보호장구는 우리 친구들 인라인 스케이트 타다가 뒤로 꽝 하고 넘어졌을 때 머리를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착용하는 건데요. 너무 크거나 작으면 머리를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머리에 딱 맞는 보호장구 착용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손 보호장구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전거 타다가 넘어졌을 때 땅이나 바닥에 손바닥을 짚고 일어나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땅이나 바닥에 뾰족한 것이 있으면 손바닥에 유리나 뾰족한 것이 콕 하고 박혀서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양쪽 손에 보호장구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팔꿈치 보호장구와 무릎 보호장구가 있어요. 머리, 손, 팔꿈치, 무릎 이렇게 다 중요하지만 지금 키가 크고 성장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팔꿈치와 무릎도 아주 중요하답니다. 왜냐하면 팔꿈치와 무릎에는 우리 친구들이 키를 잘 자랄 수 있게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성장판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팔꿈치를 쾅, 무릎을 쾅 해버리면 성장판이 다쳐서 키가 잘 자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팔꿈치 보호장구와 무릎 보호장구도 양쪽에 꼭 착용하도록 하고요. 이 보호장구가 없는 친구들은 바깥 활동을 할 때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타도록 합니다. 다음은 자전거 탈 때도 바르게 타지 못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는데요. 자전거를 탈 때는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자전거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 없는 친구들도 있지만 자전거를 한 번씩 다 타봤을 거예요. 근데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너무 큰 자전거도 있고 작은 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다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럼 나에게 딱 맞는 자전거는 어떤 자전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먼저 이 친구 자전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전거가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지금 두 발이 페달에 닿이지가 않아요. 페달에 닿이지가 않으면 자전거를 탈 수도 없어요. 그리고 발이 땅에 닿이지가 않아서 자전거를 멈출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전거는 나에게 너무 큰 자전거이기 때문에 틀린 자전거예요. 그럼 어떤 자전거가 나에게 딱 맞는 자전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나에게 딱 맞는 자전거란 이렇게 자전거 사이에 섰을 때 두 발이 땅에 닿이는 자전거가 나에게 딱 맞는 자전거예요. 그리고 자전거 의자에 앉았을 때 두 발이 페달에 닿이는 자전거가 내 몸에 맞는 자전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자전거 탈 때 나에게 딱 맞는 자전거인지 잘 보고 조심해서 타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안전보호 장구를 하고요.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를 어디에서 타야지 안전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안전한 장소예요. 안전한 장소는 공원, 놀이터, 운동장이 됩니다. 자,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공원, 그리고 놀이터, 운동장에서 타면 안전하고요. 그럼 어떤 장소에서 타면 위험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위험한 장소는 이렇게 골목길은 좁은 길을 말해요. 골목길에서는 갑자기 자동차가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골목길에선 절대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지 않도록 하고요. 여기 보면 자동차 뒤가 있어요. 자동차 주변인데요. 자동차 앞이나 옆이나 뒤에서는 자동차 운전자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 주변에서는 절대 놀지도 타지도 않도록 하고요. 자동차 바닥에 밑에 만약 공이 들어갔을 경우에도 우리 친구들 절대 우리 친구들이 공을 꺼내어서는 안 되고요. 지나가는 어른들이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운전자 아저씨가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합니다. 자, 다음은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장은 어디예요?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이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에서는 주차되어 있는 차가 갑자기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이나 옆이나 뒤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주차장 근처에서는 놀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탈 때 여자친구들 치마나 원피스 입고 타야 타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치마나 원피스는 입으면 안 돼요. 치마나 원피스를 입고 타다가는 자전거 바퀴에 걸려서 너무 위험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넘어졌을 때 무릎이나 다른 곳이 더 크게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마가 아닌 바지를 입고 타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슬리퍼나 구두 벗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운동화를 신고 타도록 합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교통에 관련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영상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준이다. 어? 옷이. 무슨 일이니? 잠깐 놀다 올게요. 그래. 준이야, 괜찮아? 나가! 차! 보민아, 안전아! 도와줘!
야! 다행이다. 으이그, 어쩌려고 그랬어? 그래, 너무 위험했어. 미안. 다음부턴 조심해야 해. 준이야, 나나야. 바퀴 달린 탈 것의 안전한 사용법을 알아볼래? 아! 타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고 안전보호 장구를 꼭 착용해야 해. 그리고 차가 다니지 않는 장소에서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함께 타는 거야. 차에서 내릴 때 옷이 꼈는지도 꼭 확인해야 돼. 한 번 더 해볼까? 야! 노래와 율동 다 함께 따라해봐!
준비 운동은 반드시 하세요. 보호장구도 반드시 해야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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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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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차가 없는 곳 안전히 즐겨요. 차에서 내릴 땐 한 번 더 확인해. 차가 없는 곳 안전히 즐겨요. 우리 모두 안전한 생활 해봐요. 약속 꼭.
얘들아, 집에 가자.
네.